가자. 그래서 이제 가차를 들어갑시다. 여기 있는 도로시의 발언이 살짝 불안하긴 한데, 어? 답은 바로 다음 시도 속에 숨어있다. 요 발언이 살짝 불안하긴 한데 나오겠지? 가차 들어갈게요. 가자. 아, 제발 빨리 떴으면 좋겠. 어? 따. 에이.
こんにちは、ドクタ ー。
스택이 있긴 했어. 스택이 있긴 했는데 과연?
お元気です。왜 그래?
과연?
ロドスオペレーターのリサ。
아.
いえ、スズランです。
<laughs> 스즈란.
コードネームは。
아이씨, 이러면 처음부터 다시 돌려야 되잖아. 이제 스택 제로잖아. 아이, 정말. 20연. 아이, 너 왜 나오냐고. 이전에 선택권으로 가져왔는데 왜 나오냐고. 이제 와서. 30. 아, 요번에 떴으면 좋겠는데. 40. 떠줘도 이제 슬슬 괜찮은데? 어? 아, 맞아. 얘였지? 그레이였지? 이거 저걸걸? 이게 5성 천장이 있다고 들었어. 몇 번 이상 안 나오면. 이거 아마 천장일걸? 처음으로 나왔어. 지금 이제 50인가 60인가? 어? 프틸은 좋다. 어? 프틸 2개. 아, 맞아. 프틸 픽업이지? 그러네. 프틸이지? 아, 이제 슬슬. 아이씨, 심연착권 이거 다 써가네. 슬슬 이제 나올 때 됐는데? 다음에 나온다. <clears throat> 아이씨, 다 썼네 이거. 제발. 육성 2개째면은 2분의 1이잖아. 2분의 1이잖아. 이제 나와줘도 되는 거 아닌가? 이제 이거는 저거 확 나오는 게 맞고. 제발. 아, 제발 2장 줘 차라리. <laughs> 한 장. 아, 2분의 1이잖아.
お客さん、私の 最高の笑顔を 見せてくれませんか？
2분의 1이면 나와줘도 되는 거 아니야? 한번 픽돌 했으니까.
도로시 도로롱!
반가워.
좋아요. 아, 다행이다.
내 이름은 도로시야.
아, 다행이다.
응.
두 개에서 먹었다 그래도.
나인랩에서 오리지늄 아츠 응용과의 주임을.
아우, 살았다. 요 정도면은 잘 먹었다.
사일러스 씨가 벌써 로도스 아일랜드 사람들한테. 안녕. 난 매튜.
캬, 도로시. 되겠지? 갑시다. <clears throat> 10연차 갈게요. 명함만 빠르게 보고 빠지십시다 이거. 일단 5성 3장.
行動予備隊 A6。
근데 다른 픽업에서는 그레이 5성 나오면 좋아할 텐데. <laughs> 아니, 이 그레이가 아닌데? <laughs> 이 그레이가 아닌데? 그레이를 좋아해야 되나? 프틸은 이번에 픽업이야. 프틸이랑 그레이 동시 픽업이요. 프틸이랑 그레이 동시 픽업이라서 20연 빨리 떠라 좀. 또 5성 20연차. 5성 3개. 5성 왜 이렇게 잘 뽑냐?
私は王室探偵のメイト。
그레이 그레이. <laughs> 그레이 그레이. 5성 왜 이렇게 잘 뽑냐? 갑시다. 30연. 좋아, 떴어. <clears throat> 여기에서 빨리 떴으면 좋겠다 진짜. 빨리 뜨고 한 6성 2개 떴으면 좋겠다. 확률 2번이라도 더 보게. 갑시다. 2개. 2개! 아이, 까비. 세 번째.
내 주인의 동맹이여, 당신에게.
어라라?
가자. 명함 가자.
여긴 어디?
떠라 떠라 떠라.
나는 누구?
다다다다단 짠! 도로시.
반가워.
좋아요.
내 이름은 도로시야.
야, 이 정도면 성공했다.
응.
30연차에 도로시 뽑았으면.
나인랩에서
뭐 전에 좀 스택이 있었을진 모르겠는데 이 정도면 성공이지.